미적분 챕터 육에 대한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이용한 점화식의 극한값 구하기인데요. 뭐 요 방법에 대해서는 뭐, 뭐 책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죠. 뭐 다 소개가 되어 있는 내용인데, 자, 이 챕터에서는 거기서, 거기보다 책에 나와 있는 것보다 조금만 더 가서 일반화 시켜버리겠습니다. 자, 원래 이 점화식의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이 점화식이라 그러죠. 이 점화식. 지금 이제 교육과정상 많이 점화식이 좀 축소가 됐죠. 자, 뭐 예전에는 뭐 거의 뭐 점화식만 가지고도 뭐 꼼수가 뭐 정말 뭐 책이 한 권 날 정도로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점화 관계식만 다루는 어떤 그, 그, 아, 그 책이 있죠. 아예 그 이산수학 쪽 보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어떤 복, 어떤 다양한 어떤 정말 재밌는 부분인데요. 자, 뭐 정도가 좀 심하, 심해지다 보니까 그전에는 뭐 한 뭐 몇 가지 유형 정도는 다루다가 요 근래에서는 많이 축소되고 있죠. 지금은 이제 뭐 항을 일일이 이제 넣어서 이제 관찰을 해서 어떤 이제 뭐 규칙성을 찾는 쪽으로 많이 지금 축소됐죠. 그 전에 예전에는 정말 한 열 개, 열다섯 개까지 막 하-, 하고 그랬었거든요. 예, 지금은 많이 축소됐습니다. 자, 이제 점화식을 이용, 점화식을 일반항을 구하지 않고 이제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반복적인 어떤 패턴을 찾을 건데, 자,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y equal x라는 게 있죠. 자, 자, 자기 자신, 이것도 이제 뭐 설명을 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일단은 뭐, 자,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증가하는 그림이 된다 쳤을 때, 증가한다는 말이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이제 교과서 쪽에서는 증가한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데, 증가를 해야지만 이게 증가함수 꼴이 되어야지만 얘가 점화식의 극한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요 함수가 만약에 y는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에프엑스라고 하면, 자, 첫 번째 항이 만약에 뭐, 자, 처음 항이 뭐 여기 있다고 해볼까요? 조금 더 왼쪽으로 가야겠네요. 자, 한 이쯤에 있다고 해볼게요. 자, 이쪽에, 이쯤에 첫째 항이 있으면, 그 다음 요 값이 이제 두 번째 항이 되겠죠. F, 우리가 이제 요걸 함수를 두 번째를 에이투로 했을 때요. 자, 그럼 다시 또 두 번째 항이 들어가죠. 두 번째 항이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에이투가 되고, 그럼 다시 또 에이투를 대입한 함수값은 에이삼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얘가 자, y equal x란 그래프의 위쪽에 있으면, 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그래서 극한값이 요값 알파로 가게 돼 있죠. 이건 뭐 몇 번 하다 보면 바로 나오는 거죠. 예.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만약에 이제 이 그림이 아래쪽에 있으면요, y equal x라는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아래의 방향에 있다 그러면, 자, 그러면은 이쯤을 또 에이 원을 해볼게요. 자, 에이 원이면 그 다음에 이렇게가 이제 에이 투가 되겠죠. 에이 투가 되고 다시 여기가 에이 투가 되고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여기가 에이 삼이 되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다 보면은 얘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 y equal x라는 그래프의 아래 방향이 있으면 이렇게 얘도 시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요 값이 뭐 베타로, 베타로 간다면 베타 값으로 극한값이 이동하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증가함수가 되어야 되고, 자, 증가함수가 됐을 때 직선 y는 x하고 교점의 방향으로 이동하, 자, 이동합니다. 자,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그 정확한 설명은 조금 좀 복잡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구할 때 limit a에 어떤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러면은, 자, 이 값하고 an 플러스 극한값 limit an 더하기 일의 극한값은 자, 같은 값으로 가야 되죠. 이건 뭐 x로 해볼까요? 자, 그래서 만약에 어, 이걸 가지고 이제 이 교점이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죠. 뭐 그건 이제 문제 풀면서 이야기하기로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자연스러울 수 있죠. 뭐 그럼 감소함수는 어떻게 되냐? 감소함수는 어 정말 그때그때 달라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할 수 없게 돼버리죠. 정말 감소함수는, 감소함수는 물어볼 일도 없겠지만 만약에 물어본다면 정말 발산도 할 수 있고 진동도 할 수 있고 정말 수렴도 할 수 있고, 그건 정말 처음 위치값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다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그건 일반화하기가 좀 힘듭니다, 상당히. 자, 그래서 일단은 문제 보면서 하죠. 일단 여기서 우리, 우리가 이제 우리가 알아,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자, 즉, 자, 그림이 증가할 때 위쪽에 있, 위쪽, 증가하는 그림이면 무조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죠. 자, 그러면은 뭐 이 문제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자, 요거 점화, 점화식 나오죠. 요, 요 패턴이 뭐 굉장히 요거 정말 할 얘기가 정말 많죠. 이거. 이거 정말 일반항 구하는 방법이 언제 한번 올리겠습니다. 거의 제가 아는 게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물론 이거 뭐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값을 넣어서 이제 어떤 이제 규칙을 찾는 거지만, 지금은 잠깐만 얘기하겠습니다. 이 앞에서 잠깐 나올 거예요, 이게. 자, 에이엔이 나오면 특성 방정식이죠. 뭐 앞에서 충분히 많이 했던 내용이지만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해가지고 요 x값 구해버립니다. 요 x값 구하면 x값이 육이 되죠. 물론 정답은 육이 됩니다. 육이 되지만 바로 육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지만, 뭐 일반까지 많이 구해본다 그러면, 자, 첫째 항 빼기 자, 육이 되고 그 다음 공비가 돼버리죠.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삼분의 이에 n 빼기 일 승 더하기 다시 한번 육. 뭐 일반항도 구한다면 이렇게 되죠. 이 정도 일반항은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이건 워낙, 워낙 잘 나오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거 자체가 굉장히 어떤 그 뭐 선형, 선형적인 어떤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응용, 응용 파트에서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죠. 확률 쪽에서도 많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뭐 limit 이제 에이엔이 무한으로 가버리면 요 값이 영이 돼버리니까 당연히 유일한 걸 알 수 있죠. 자, 이거를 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이제 생각해 볼 거냐면 기하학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한 예제 문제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자, 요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y는 자, 여기 an 더하기를 x로 놓고요. 그 다음에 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y는 자, 삼분의 이 x 더하기로 놔가지고 y equal x 그래프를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이 x 그래프죠. 삼분의 이 x 그래프니까 어쨌든 뭐 증가하면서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값이 이제 우리가 육인 걸 알고 있는 거죠. 육인 건 알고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으니까 그림이 어쨌든 간에 위에 있죠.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육으로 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첫째 항이 만약에 뭐, 뭐 여기 있더라도 어쨌든 간에 방향은 어쨌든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육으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육이 되겠죠. 그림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하학적으로는 y 증가함수는 당연히 맞죠. 위에 있으면 자, 이게 시계 방향, 아래에 있어도 이게 시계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육으로 지금 모아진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일반항을 구하지, 구할 수가 없는 문제일 때 굉장히 유용하죠. 이 방법이. 자, 이 방법은 어, 자, 다시 한번 뭐 보면서 한번 다시 이야기 해 볼게요. 그래서 육 다시 이 번을 볼 건데, 자, 육 다시 이 번도 보면은 지금 뭐, 자, 이거 앞에서도 이거 한번 다뤘을 거예요. 앞에 챕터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지금은 이제 그림으로 해보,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를. 이거 일반항은 현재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일반항은 구할 수가 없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 앞에 an 더하기를 y equal x로 놓고요. 그 다음에 다시 y는 루트, 그러니까 an 이거 다 x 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x 더하기로 나와가지고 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자, y equal x라는 그래프 그리고 루트 x 더하기 그래프는 자, 이제 무리함수 그래프이기 때문에 자, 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어, 에이원의 위치가 현재 지금 여기쯤 있죠. 아, 여기 교점 구해봐야겠네요. 교점 x하고 루트 x 더하기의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자, 양변 제곱하면 x 제곱되고 x 더하기 이가 되죠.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이가 영 되니까 뭐 이하고 일이니까 여기 안 봐도 여기는 뭐 교점 개수, 여기 일, 여기는 지금 x 빼기 이가 되니까 여기 이가 되겠죠. 여기는 교점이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 위치가 현재 여기 있죠. 처음 위치가 지금 위에 있으니까 자, 볼 것도 없이 이 방향으로 모아지겠죠. 시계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그래서 an 값은 자, 이로 수렴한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봐보죠. 자, 그 다음에 어, 삼 번, 삼 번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미적분 쪽이니까 이거 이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어요. 실제로는 그릴 수도 있는데, 자, 지금 그래프는 뭐 이렇게 그렸다 치고요. 뭐 아주 뭐 고맙게 지금 아예 교점까지 다 구해놨죠. 자, 그러면 이제 처음 위치가 에이 원이 일보다 크다 했죠. 자, 여기는 현재 감소함수예요. 이거는 어, 해보면 뭐 이게 뭐 빙빙빙 돌아버리거든요. 이건 돌아서 이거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하지만 에이 원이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어쨌든 간에 첫째 항이 이쯤에 있겠죠. 자, 그래서 요, 자, 요 부분은 분명히 좀 증가함수가 맞, 맞는 겁니다. 증가함수가 맞기 때문에 자, 증가함수가 되죠. 그러면서 이 y equal x의 아래 방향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건 A, 에이 원 값이 자, 일로 이동하겠죠. 자, 그림에서는 당연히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빙빙 돕니다. 돌아가지고 이게 경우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뒤에 가서 또 문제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 원 일단 수렴하려면 만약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이, 이 점화, 자, 점화식에서 자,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구하라 그러면 에이 원은 첫째 항의 조건을 구하려면 에이 원이 일보다 커야 됩니다. 이거 기하학, 기하학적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좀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되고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육 다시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육 다시 사 번으로 가고 육 다시 사 번으로 가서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죠. 자, 여기 보니까 자, 다음과 같은 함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쨌든 그림 보니까 다 증가함수 맞는 거죠. 근데 뭐 증가함수 이야기하는데 어차피 우리 시험에 나오는 모든 교과과정은 구십구 퍼센트 다 증가함수밖에 안 물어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그냥 보셔도 돼요. 그냥 오분의 사 위치가 여기에 있죠. 자, 오분의 사는 분명히 현재 여기 자, y equal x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시계 방향을 돌리면 되는 거고, 오분의 육은 또 여기 있죠. 자, 얘는 또 이렇게 이동하겠죠. 자, 그래서 오분의 사 값을 대입한 값은 여기 있으니까 얘는 영으로 수렴하고요. 오분의 육은 자, 여기 값 이로 수렴합니다. 그래서 영 빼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그 다음 문제 보죠. 자, 이 같은 경우는 좀 그림을 그려야겠죠. 그림이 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y equal, 자, y equal 어, x랑 그래프하고 y는 저기 뭐 a, a가 아니고 x죠. x 빼기 x 빼기 삼으로 놓고 여기를 마이너스 이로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y equal x라는 그래프가 그려지고, 자, y equal x라는 그림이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유리함수인데 점근선이 지금 삼이죠. 점근선이 삼이니까 여기가 지금 점근선이 자, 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방향이 어, 지금 그 다음에 y 점근선 이쪽이 되죠. 자, 그래서 그림이 뭐 이렇게 되겠는데, 이렇게 되겠죠. 이 방향으로 이렇게 되겠는데, 자, 우리 관심사가 얘랑 교점이죠. 교점을 좀 구해야겠네요. 자, 그래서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자, 이걸 갖다 놓으면요, 어, 연립하겠, 연립하면 여기 지금 x하고 자, 여기 뭐 삼 빼기 x 이로 할까요? 자, 이거 다시 곱하면 자, 삼 엑스 빼기 x의 제곱은 이가 되고, 다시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가 영이 되죠. 자, 그랬더니 교점이 x가 지금 자, 일 또는 x가 이가 나오죠. 자, 그러면 뭐 일과 이에서 만난다는 게 되는 거죠. 일과 이에서 교점이 생긴다는 거니까, 자, 그래프를 좀 그리면 그래프가 뭐 요 두 점은 일단 지나가야 되니까 뭐 조금 그림 좀 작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자, 첫 번째 항 위치가 중요하죠. 첫 번째 항 위치가 중요한데, 일단은 얘는 지금 다 증가함수가 맞죠. 자, 증가함수가 맞기 때문에 뭐 이건 어쨌든 간에 만약에 첫째 항 위치가 지금 정답은 지금 벌써 나오겠, 뭐 이분의 일이면 정답은 금방 나오죠. 자, 여기 이제 위에 있으니까 시계 방향 돌으니까 이건 일이 가겠죠. 일로 가겠죠. 만약 첫째 항이 만약에 그러니까 정답은 나왔죠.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되고, 만약에 정, 이제 에이원이 일과 이 사이에 있으면 이렇게 돌겠죠. 그러니까 지금 일이 되는 값은, 그러니까 뭐 경우를 나눠서 답을 써보면 에이원이 저기 누구, 누구죠? 에이원이 일, 일보다 작을 때도 마찬가지로 일로, 일로 가겠고요. 일로 수렴하겠고, 그 다음에 에이원이 일하고 이 사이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일로 수렴하고, 만약에 에이원이 일이면 어떻게 될까요? 일이면 이게 같은 값밖에 안 나옵니다. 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에이원이 만약에 여기 그럴 수는 없겠죠. 여기 위치가 있는데 만약에 에이원을 일로 줘버리면 만나는 교점이 돼버리죠. 그럼 그 다음부터 계속 일밖에 안 나와요. 자, 그러겠죠. 해보시면 바로 일, 일, 일 반복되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 에이원이요. 자, 이보다, 자, 에이원이 이제 이보다 큰 경우죠. 에이원이 이보다 큰 경우가 되면 이보다 크고, 정답은 나오는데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써보는데, 에이원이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위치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도 마찬가지로 이러면 값이 이로 나오겠죠. 이 그림 보면서 보면 위에 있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방향이 잘못됐네요. 아, 지금 이게 그림이 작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여기는 지금 위에 있으니까 어쨌든 방향이 어느로 가야 되죠? 자, 이 방향으로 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보다 크면 발산해 버립니다. 잘못됐네요. 이거 잘못됐습니다. 자, 에이원이 이보다 크면 발산해 버리죠. 예. 어쨌든 정답은 얼마입니까? 정답은 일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어, 지금 보면 책에 이것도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저희 풀이 보면은 얘가 잘못되어 있네요. 지금 A, 지금 A, 이게 이제 실제 그림이죠. 에이원이 영과 이분의 일 아니고 일과 이인데 이건 잘못된 거죠. 영과 이분, 이게 영과 이분의 일은 당연한 거고, 여기는 일하고 이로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일하고 이 사이에 있으면 어쨌든 간에 이쪽으로 이동하죠. 자, 그래서 이때도 값이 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건 나중에 수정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그, 그 관계식을 했는데, 자, 하나만 더 한번 해볼게요. 뭘 해볼 거냐면, 그러면 감소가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아, 문제가 더 뒤에 더 있네요. 뭐 계속 가, 가면 되겠네요. 자, 육 다시 육 번 봐보죠. 자, 육 다시 육 번을 보겠습니다. 육 다시 육 번 보는데, 육 다시 육 번을 봐서, 자, 자, 이거 보죠. 뭐, 이거, 이것도 지금 그림을 안 그렸는데, 뭐 그림을 그리면, 빨리 그림 한번 그려보죠. 자, 그림 그리면, 자, 요거 지금 그림 그리면은, 저기, 이제 그 그림을 그려야 되죠. 근데 그림은, 뭐 일단은, 이거 그림을 뭐, 그리면 뭐, 유리식 그림을 그리는 건 그냥 뒷걸 보죠. 자, 보면 아시겠지만, 이 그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제 첫째 위치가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위치, 위치에 있죠. 자, 그래서 일부러 여기 구간을 이렇게 잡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의도를 이렇게, 의도가 보이는 거죠. 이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잡았는지. 자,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지금 현재 지금 구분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얘가 저 그림보다 현재 지금 에이 원, 자, 요 위쪽에 있죠. y는 x라는 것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진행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지금 일로 갈 겁니다. 뭐 그림만 그려보면 끝나는 문제가 되죠. 이거를 그림을 그리지 않고 풀려고 그러면 이거는 이, 예전에는 요 점화식 일반항 구하는 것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심화 과정을 했었는데, 어, 상당히 복잡하죠. 저거 아마 저기 유튜브 채널 제가 올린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올린 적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육 번. 자, 육 번이 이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그림을 제가 안 그리고 그냥 바로 좀 풀이를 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감소 함수 돼버리죠. 감소 함수가 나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일일이 다 해봐야 됩니다. 이게 자, 예를 들어서 첫 장에 에이 원이 여기 있죠. 자, 이 값을 넣어, 넣어 보시다 보면은 에이 원은 이렇게 여기 있죠. 다시 요 값이 이렇게 돌아와서 다시 여기가 다시 에이 투가 되죠. 다시 에이 투가 돌아가면 다시 이게 에이 삼이 돼서 이게 구조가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수, 회, 저기 보죠, 이거 저기죠, 소용돌이처럼 이렇게 해서 안으로 지금 몰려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사로 수렴을 합니다. 그래서 사로 수렴을 한다고 우리가 이제 화-, 확인해 보면 계속 어쨌든 그건 변함이 없어요. 위에 있으면 어쨌든 간에 우측으로 이동하고 아래에 있, 이 그림이 아래에 있으면 왼쪽으로 이동하는 건 불변한데 그건 동일하죠. 동일한데 이럴 때는 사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적절하게 맞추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간단한 예로 그 밑에 하나 또 예를 만들어 보는데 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뭐 이런 점화식을 만들어요. 자, 그럼 얘는 분명히 자, 일을 넣으면은 이가 되고 일, 일, 이가 반복되죠. 뭐 당연히 일과 이가 반복된다는 사실 알 수 있죠. 자, 제 같은 경우 이제 얘 같은 경우 그림을 그려보면요. 그림을 그려보면 자, 빨간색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해볼게요. y equal x랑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y equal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만나는 게 지금 루트 이에서 만나나요? 네, 대충 루트 이에서 만나는데, 자, 루트 이에서 만나는데, 자, 처음에 이를 대입할게요. 이를 대입하면, 자, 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죠. 일 넣으면 값이 얼마 나오냐면 이가 나와요. 다시 또 대입하면 여기가 또 이가 되죠. 자, 그럼 다시 또 이가 들어가면 얼마 되죠? 다시 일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이 사각형 구도 안에 다 넣어버린 경우가 돼버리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진동하는 수열을 기하학적으로 표현해버리면 이렇게 사각형 이 안으로 넣어버린 구조가 돼버려요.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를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빙빙빙 돌면서 같은 모양이 반복된다, 반복되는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경우는 이렇게 수렴할 수도 있고 또 진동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나오게 되면 다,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감소함수를 가지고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는 지금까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건 그냥 제가 아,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를 한 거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자, 우리가 많이 다루는 경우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의 경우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간단하게 돼버리죠. 자, 기하학적으로 좀 돌려보면 아, 이런 방향이 되는구나, 아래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이번 챕터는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